お前が花澤類をやんのか。
うん、本当に反対された。一個も要素がないんだからやるなっつって、断れって言われた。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톱스타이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오구리 슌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전개해 보겠습니다. 오구리 슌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페라 무대 감독 아버지와 발레리나 어머니 사이에서 이남 일녀 중 막내로 태어납니다. 무대 감독을 하는 아버지 덕분에 아역 배우로 무대에 선 적도 있었고 아버지를 밀착 취재하는 다큐멘터리에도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요.
何年ですか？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 얼굴을 거의 보지 못하고 자랐다고 합니다. 너무 바빠 운동회에 오신 적도 없던 아버지는 일 년에 십 일 정도밖에 쉬지 않을 정도로 워커홀릭이었습니다. 오구리 슌에게는 연출가 형도 있습니다. 형도 배우 출신입니다. 작년에는 형이 연출하는 쇼의 내레이션을 맡으면서 공동 작업도 해봤다고 하는데요. 형이랑 많이 닮았지요?
うん、バレンタインデーの思い出、うちの兄ちゃんの方がモテたなっていう。
아버지의 교육료 덕분에 형과 누나는 어린 시절 유학을 떠나 영어에 능통하다고 합니다. 오구리는 유학갈 나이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회를 가지지 못했는데 그게 많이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오구리 슌은 초등학교 시절 아동 극단에 들어가 배우로 활동하게 됩니다. 그가 연예계에서 일하게 된 계기는 굉장히 재밌으면서 단순합니다.
きっかけ何だったの？
きっかけは内田有紀さんに会いたいっていう理由で。
トイレの前でばったり会ったんですよ。そしたらあのそんな気持ちはもうさらさらないと思っていたのに、すごく舞い上がってしまって、なんかああのお小栗と言いますとかってなっちゃって。
오구리 슌은 연예계에서 유명한 우치다 유키 팬입니다. 동급생으로부터 너랑 우치다 유키가 골격이 비슷하니 남동생 역할을 해볼 수 있지 않겠냐는 이야기를 듣고 직접 극단에 지원하게 된 것이 지금의 그를 만든 겁니다. 이후 두 사람은 영화를 통해 공연합니다. 오구리 슌이 우치다 유키의 엄청난 팬이었다는 것은 많이 알려진 사실이다 보니
小栗君ちょっと疲れてるからゆきちゃんがコーヒー持ってってあげてよとかっつって、無理やり内田さんを僕のところにコーヒーの差し入れとかを持って
あたふたさせたいんだね。あたふた
来させて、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하네요. 성공한 덕후죠. 하지만 그의 아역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동년배들 중에서 이미 주연을 맡기 시작한 배우도 있었지만 자신은 그런 기회를 잡지 못한 겁니다. 주연을 맡은 아역 배우들이 로켓버스 안에서 추위를 피하는 모습을 밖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던 자신의 위치가 분하고 서러웠습니다.
あの時代がなかったら今はない感じあります？
絶対ないと思います。うん、悔しさっていうものはなくなってるけど、あの時の怖さとかトラウマみたいなものはやっぱ残ってますよね。その恐怖があれば強くなれるとは思いますね。
동시에 학교 생활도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中学校さんねん生の時にあのあのすごいこう敵が誰かわからないいじめというのにあって、こうちょっと一時期人に会うのが怖くなってしまった時期とかもあって、中学校の卒業式も結局出なかったんですよ。
힘든 시기를 보내던 그에게 큰 기회가 생깁니다. 그건 소리마치 타카시 주연의 지티오에 출연하게 된 것인데요. 지티오는 소리마치와 마츠시마 나나코가 만나서 결혼까지 한 작품으로 유명하지만 많은 아역 배우들이 자신의 이름을 알릴 수 있었던 귀한 드라마이기도 했습니다. 그나저나 오구리 슌이 자니스가 되고 싶어 이력서를 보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落ちたも何もこうえ小学生か中学いちねんぐらいの時に自らジャニーズ行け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写真撮って。
또한 오구리 슌은 스무 살을 기점으로 얼굴을 고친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를 가족들한테도 듣고 있다고 하는데요.
実の姉にもお前やったろって言われるんですよ。 <laughs> シュンさ、二十歳ぐらいであんた整形したでしょって言われて、うん、いや俺した覚えないけど家族がそう言うならなんかしたんかなっつって。
오구리 슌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지티오 촬영에 임하다 보니 수업 일수가 부족해졌습니다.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에는 학업에 집중해야 했지요. 연기 활동을 줄였음에도 왜인지 놀기만 하고 학교에 잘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だから学校あんま好きじゃないんですよね。
티비를 틀면 지티오 때 함께한 배우들이 활약을 하고 있다 보니 본인만 뒤처진다고 생각이 들면서 초조해졌습니다. 뭔가 정서적으로 불안했던 그는 엄청난 행동을 벌이는데요. 바로 이렇게요.
仲間内のみんなが結構奇抜な頭をしてるのに、お前だけいつになっても普通の頭じゃねえかよっていう話を散々されてて、はい、おう分かったじゃあやるよっつってモヒカンにして眉毛も全部剃ったんですよ。
집안에서 난리가 났겠지요. 모히칸 스타일로 변신한 후 한동안 집에 들어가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아들을 본 어머니는 호흡이 거칠어질 정도로 놀라셨고 아버지는 아들의 머리를 잡고 던져버렸습니다. 당장 이 머리 스타일을 해결하라고요. 오구리 슌은 아버지의 말을 듣고 바로 머리를 밀어버렸습니다. 슬램덩크의 강백호 스타일로 한동안 지냈다고 하네요. 여튼 이 모히칸을 계기로 오구리 슌은 아버지와 진지하게 대화를 하게 됩니다. 연기에 집중하기 위해 고등학교를 관두고 싶다는 이야기를 꺼냈다고 하는데요. 아버지는 당연히 반대했지만 아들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이제 너는 학생이 아니니 우리 도움 없이 살아야 한다며 집을 나가라고 합니다. 독립하라는 거죠. 오구리는 이천삼 년 삼월 고등학교를 자퇴합니다.
じゃあとりあえず一回高校を辞めるって言って、辞めちゃったんですよね。うん、すっごい後悔してます。
실제로 오구리 슌은 인생에서 삼 년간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기를 놓쳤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와 졸업이 하고 싶었다고요. 그나저나 오구리 슌이 곱슬머리라는 것을 알고 계셨을까요? 모히칸 이후 머리를 빡빡 밀게 되었는데 그 이후부터 곱슬머리가 됐다고 합니다.
高校にねん生で一回、まあ、坊主みたいに頭をして、やっぱりそしたら入ってきたらくるんくるんしてて、あれと思って。
なるよね。
でもう一回坊主にしたらまた戻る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チャレンジしたんですけど、全然ですね。
チャレンジした無理だよね。
오구리 슌은 이천 년 만 열일곱 살 당시 삼백 명의 경쟁자를 누르고 썸머 스노우에서 주인공 도모토 츠요시 남동생 역할을 따냅니다. 고등학교 자퇴 이후 만나게 된 역할이기도 했는데요. 지금까지 연기해온 역할 중 가장 큰 역이었습니다. 동시에 청각장애를 가진 어려운 캐릭터를 연기하게 되었지요.
ターニングポイントじゃないですけど、これがなかったら自分はもうここにはいない人だっただろうなと思いますし、うん、本当に自分の人生が変わった瞬間の作品だと思います。うん。
오구리 슌의 오래된 팬분들이라면 대체적으로 이 드라마를 그의 최고의 작품이라고 여기는데요. 저 역시 그렇습니다. 썸머 스노우를 본 이후 지금까지 오구리 슌을 응원하고 있거든요. 그의 이야기를 할 때 빼놓지 않고 언급해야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건 이천사 년 암으로 돌아가신 호소카와 매니저입니다. 호소카와는 엑스트라 시절의 오구리 슌의 재능을 눈여겨보고 자신의 기획사로 픽업해 훌륭한 배우로 키워준 분입니다.
その初めて彼女が病気であるっていうのを聞いたのがじゅうきゅうさいのごくせんの時で、うん、あの申し訳ないんだけど、なんとかしてこの作品でちょっとでもいいから爪痕を残してほしい。え、どういうことで、何でですか。うん、私多分もうあとちょっとしかあなたに付き合えないから、なんとかしてあの私がいなくなってもこの子大丈夫だってところまでこの作品で行ってほしいって言われて。
당시 호소카와상은 시한부 반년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호소카와상은 열심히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셨고 그로부터 삼 년 뒤에 세상을 떠나십니다. 그의 이름을 세상에 널리 알린 꽃보다 남자를 보지 못한 채로요.
昨日ね、ちょっと泣いちゃったんですよ、俺。
あ、そうなの？なんで？
社長が泣かすから。
細川さんに今の自分を見せられないことが残念で、みんなで泣いた。
호소카와 매니저가 죽고 나자 오구리 슌의 기획사 사장은 그를 위해 더 큰 기획사로 옮기고 싶다면 그렇게 해주겠다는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당시 그의 기획사는 그와 다나카 케이를 포함해 세 명의 배우만 소속되어 있을 정도로 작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오구리는 일주일을 생각해보라는 사장에게 바로 다음날 전화를 걸어 그냥 남겠다고 말합니다. 사장은 너가 그렇게 말을 해주니 나도 열심히 할게 라며 결의를 하게 되었고 두 사람이 열심히 노력해 지금의 기획사로 성장하게 되었는데요. 일본 연예계의 생태계 속에서 이렇게 작은 기획사에서 톱스타가 탄생하기는 정말 힘들었겠지요. 원래 영화 제작을 위한 회사였고 호소카와상이 강력히 주장해서 엔터 사업을 시작했기에 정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조그만 회사였다고요. 이후 다나카케이 역시 톱스타로 성장했고 현재 그의 기획사에는 아야노고, 사카구치 켄타로, 아카소 에이지 등 스타들이 즐비한 대형 기획사가 되었습니다. 비티에스가 이곳과 업무 제휴를 맺을 정도로요. 이천오 년 만 스물두 살의 오구리 슌은 자신의 출세작 꽃보다 남자를 만납니다.
もうこれが本当に自分はなかったら多分今こういう感じではやってないと思うので、本当に自分の出世作だと思います。
하지만 처음부터 이 역할에 긍정적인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한마디가 그의 투지를 끓게 만들었지요. 그건 바로 그의 친누나입니다.
お前が花沢類やんの。
うん、本当に反対された。一個も要素がないんだからやるなっつって、断れって言われた。
누나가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해준 덕분에 우리들이 오구리 슌의 하나자와 루이를 만나볼 수 있었던 거였네요. 당시 그의 인기는 어마무시했습니다. 오구리 슌 시대였습니다. 모든 잡지의 표지를 장식했으며 이많은 작품마다 흥행에 성공하고 고시청률을 기록했으며 연극 무대 티켓은 매진 행렬을 이어갔습니다.
ほんとこんな忙しくなると思わなかった、自分。今旬の人なんだって、俺。怖い、本当に怖い。
그는 이천칠 년 또 다른 인생작을 만납니다. 그건 바로 크로우즈 제로입니다. 이 작품을 통해 그는 남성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게 됩니다. 꽃남대까지 오구리 슌은 여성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았지만 크로우즈 제로 이후부터 남자들이 좋아하는 남자가 됩니다. 그 인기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確かわかる。うっとりしちゃうわ、ほんと。
いや、かっこいいもんな。
男が男に惚れるというね。
특히 이 영화에서 담배 피는 모습이 너무나 멋졌다고 그렇게 남성 팬이 많아졌다고 하지요. 노담인 남자들도 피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이천칠 년 방송된 다큐멘터리 정열대륙은 오구리 슌이 인기 최절정기였던 이백 일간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정열대륙 사상 최초로 이 주 연속으로 편성되면서 화제였습니다. 사실 이 정열대륙은 그가 얼마나 연극 무대를 사랑하는지, 얼마나 무대에 집착하는지 보여주는 여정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드라마와 영화에만 관심을 가지는 배우가 아닙니다. 이천육 년 연극 무대를 통해 영국 비평가들의 호평까지 받으며 더 크게 주목받았기에 무대를 정말로 귀하게 여기고 사랑합니다. 현재까지 이십 편의 연극 무대에선 어엿한 무대 배우이기도 합니다. 오구리 슌은 대본을 몽땅 외워버리기에 촬영장에는 대본을 들고 가지 않는다는 것도 화제였습니다. 오구리 슌은 욕심이 많은 배우입니다. 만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영화 감독으로도 데뷔했거든요. 코이데 케이스케 주연의 슈얼리 썸데이입니다.
代の頃からちょっと自分の高校時代をベースになんか作品を作りたいなと思っていて。
그는 이천십이 년 사 년간의 교제 끝에 배우이자 모델 야마다 유와 결혼합니다. 톱스타로 인기 절정기에 결혼을 해버렸는데요. 두 사람은 이천칠 년 애니 성우와 이천팔 년 드라마를 통해 인연을 맺은 뒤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오구리는 이천팔 년 자신의 라디오를 통해 그녀는 저의 매우 소중한 걸프렌드입니다 라며 열애 사실을 직접 인정하기도 합니다.
付き合って、じゃあその先どうなりたいとか、こういう家庭を築きたいみたいなことのなんか先が同じような感じがして、付き合う時にちゃんとうちのマネージャーに付き合いたいんですけどいいですかって聞いててくれた。私がいない時に、何この人男気あるわと思って、まあ、一緒にいてもいいなと思ったのがきっかけかな。
うん、なんかでもうちの母親というはすごいあの合うみたいですね。太陽の下で育ってきたっていう感じがしますよね。
そう。
今はみんな仲いいですね。女性陣は、家族の女性陣はみんなすごい仲良くしてますね。
또래 배우들 중에서도 매우 빨리 결혼을 선택한 그는 벌써 아이 셋의 아버지입니다.
やっぱり娘ももうにさいになったので、
うんうんうんうん。
とっても可愛くなってきました。
ほう。あ、もうじゃあもう早く家に帰りたいとか。
そうって思うようになってきちゃったんですよね。
はい。
오구리 슌은 현재 배우라면 누구나 꿈꾸는 대하 드라마 주연을 맡고 있습니다. 그가 주연을 맡고 있는 대하는 올 십이월에 막을 내리는데요. 팔십이 년 십이월생인 그가 정확히 마흔 살이 되기 전에 일 년 사 개월간의 대장정이 끝이 나는 겁니다. 최근 오구리는 어딜 가도 대하 이후의 계획에 대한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今のところあんまり何にも考えてないですけどね。それを経た後にもっと芝居やりたいって思ってる自分がいるのか、とりあえず一回お休みしたいなって思うような自分がいるのかはわからないから。
뭘 해도 기대 이상의 것을 보여줄 배우인데요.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또 들려주게 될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잘 몰랐던 오구리 슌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방대한 이야기를 줄이고 또 줄였습니다. 쉽지 않네요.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